안녕하세요. 선들바람입니다. 오늘도 산으로 왔습니다. 역시 가을 같습니다. 가을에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산을 오르고 있습니다. 자, 요즘 산에 가면은 도토리가 많이 떨어져 있어 짐승들이 풍성한 가을을 맛볼 것 같습니다. 와, 여기 싸리버섯이 큼직한 싸리가 한 움큼이나 있습니다. 와, 아직 상태가 아주 좋아 보이는 싸리입니다. 이야, 묵직합니다. 자, 여기는 싸리가 자연으로 돌아가고 있는 중입니다. 이거는 패스하겠습니다. 자, 여기도 싸리가 있습니다. 이 싸리들은 여기서 바로 정리를 조금 한 후에 집으로 가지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. 집에서는 살짝 데친 후에 물에 우려낸 후에 드시면 좋습니다. 와, 여기도 큼직한 싸리가 한 다발 기다리고 있습니다. 와, 상당히 큽니다. 이야, 손맛 좋습니다. 와, 여기는 싸리가 녹아내리고 있습니다. 야, 여기도 완전 녹아내리고 있습니다. 저 위에도 한 덩어리가 큼직한 싸리가 하나 보입니다. 아, 여기서 보기에는 상태가 좋아 보입니다. 자, 여기는 깨꼬리 버섯이 제법 있습니다, 여러분. 이 깨꼬리 버섯은 쫄깃한 맛이 있기 때문에 한번 드셔보신 분들은 때가 되면은 또 찾게 되는 버섯이기도 합니다.
자, 여기도 싸리가 있습니다, 여러분. 오늘 산행에서도 싸리를 제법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. 와, 여기도 싸리가 있습니다. 조금 괜찮아 보입니다. 와, 이거는 완전히 녹아내리고 있습니다. 요거는 상태가 좀 좋아 보입니다. 여기는 노란 개암버섯이 있습니다. 노란 다발버섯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. 이 버섯은 독버섯으로 식용은 안됩니다. 자, 요거는 등갈색 미로버섯이라고 식독 불명인 버섯입니다. 요것도 패스하겠습니다. 와, 여기는 운지버섯이 한 뭉탱이 있습니다. 이야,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.